이렇게 엣지코트까지 다 바른 것을 이렇게 붙이고 안쪽에서도 붙여서 이 지퍼를 바느질을 해줄 겁니다. 그러면 이쪽에 본딩을 하고 전체를 하실 필요는 없죠. 이렇게 딱 보강 라인대로 파놓은 라인만 하셔도 충분합니다. 어차피 여기서 고정만 되면 되거든요. 그리고 이 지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지퍼의 폭을 십 밀리미터만큼으로 잡았기 때문에 이 가이드를 써도 되는데, 예전에 영상을 올려드린 것처럼 본드를 칠할 때는 이 가이드에 바짝 하시는 것보다는 조금 여유를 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본드는 살짝 여유가 있고 나중에 붙일 때는 바짝 붙여주시는 게 좋은 거죠. 그래 내가 원하는 만큼을 할 수가 있으면서도 본드가 튀어나오지 않게끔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살짝 이렇게 펴서 붙이면 돼요. 딱 보면 아시겠지만 양쪽 이 지퍼 이 슬라이더랑 이쪽 스토퍼 양쪽으로 공간이 조금씩 남는 게 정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가 처음부터 그렇게 사이징을 했거든요. 그러면 이것을 여기 이렇게 살짝 붙여놓고 이 가이드에 맞춰서 같은 폭으로 하기 위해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가이드가 없어도 일정한 폭으로 붙여주시면 돼요. 가이드가 꼭 필요한 건 아니기 때문에. 근데 제가 지퍼 가이드 만드는 법을 올려드렸죠? 그거 보시면 됩니다. 굳이 사지 마시고요. 그냥 만들어서 쓰시면 됩니다. 내가 원하는 사이즈대로. 그러면 이렇게 붙을 거고요. 이 안쪽에 이렇게 안감마저 붙여버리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네모나게 본딩이 되면 되고요. 이 안감도 네모나게 본딩을 하시면 됩니다. 이 지퍼 부분 같은 경우는 이렇게 꺾어서 보시면 조금 더 보시기 편해요. 이렇게 본딩이 다 된 것을 붙이실 때는 이렇게 평평하게 붙이시는 것보다는 우선 이 휘어져 있는 라인 이 느낌대로 먼저 붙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제가 이 파이핑이 들어가는 부분을 휘어 붙일 거라서 우선 이쪽 직선 부위죠? 여기만 요 모양대로 붙여줄 겁니다. 물론 이걸 붙일 때도 이 가이드를 쓰셔도 돼요. 그러면 이제 조금 더 이제 위아래가 딱 맞아 떨어지는 느낌으로 붙이실 수가 있겠죠. 이렇게 붙이고 나서 이쪽, 여기가 나중에 앞뒤판과 붙는 쪽인데 이쪽 같은 경우는 휘어서 꺾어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건 앞뒤판 하셨을 때랑 동일하다 보시면 돼요. 이렇게 이 모양을 미리 잡아주면서 휘어 붙여주시면 돼요.
이 느낌대로 이것도 필요하시면 본폴드로 살짝 모양을 잡아주셔도 좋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줄 수가 있는 거죠. 이런 느낌처럼. 이 튀어나온 안감은 가위로 잘라버리시면 돼요. 그리고 이 지퍼도 마찬가지. 이렇게 다 되었으면 이 지퍼 쪽에 해당하는 쪽은 뚫어서 먼저 바느질을 해줄 거고요. 이 반대편도 동일하게 해서 양쪽에 이렇게 준비가 된 지퍼가 붙어있는 상단을 만드는 거죠. 이렇게 바느질을 다 했습니다. 여기 튀어나온 거 제가 먼저 잘라버릴게요. 이 상태로 이게 위에 올라오는데 여기에 D링이 고정이 돼야 됩니다. 이거를 붙여서 고정을 한번 시켜볼게요. 본딩을, 링이 붙어있는 쪽에는 본드를 칠하지 않게끔 할 거고요. 그래서 이제 가운데 쪽을 조금 비워놨습니다. 그리고 엣지 코트도 다 되어 있으니까 그대로 꽂아 넣어서 이렇게 바짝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이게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가면 이쪽이 두껍기 때문에 모양이 예쁘질 않아요. 길이 자체를 애당초 길게 잡아놨기 때문에 바느질로 잡힐 정도 빼고는 약간 경사지게 피알에서 납작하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경사지게 만들어줬고요. 이걸 본딩해서 붙일 겁니다. 먼저 여기에 가운데쯤에 이 D링을 고정을 시킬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여유가 남는 게 아니라 바짝 붙을 정도가 좋습니다. 바깥쪽에서 봤을 때 이렇게 되게끔. 그리고 이것과 이것을 붙이시는 거죠. 이렇게 본딩하고 여기도 본딩을 해줍니다. 이렇게 고정시켜주고 이렇게 딱 센터에 오게끔. 그 다음에 안감을 이렇게 붙여주는데 이 위쪽 같은 경우에 이렇게 꺾어서 모양을 만들어줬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보강에서도 살짝 휘어져 있지만 이 안감 자체도 붙일 때 이렇게 꺾이는 모양으로 해줄 겁니다. 우선은 이 끝단 쪽은 나중에 한다고 생각을 하고 여기서 이 정도까지만 자 본딩해서 붙여볼게요. 그러면 여기, 여기는 이렇게 딱 맞춰서 붙여주시면 겉감과 맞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고 여기서 꺾어서 모양 붙여주시고 여기서도 살짝 이 모양을 잡아주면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감이 튀어나올 거예요. 남은 안감은 잘라버리면 되기 때문에 여기도 이렇게 접고 미리 꺾일 모양을 만들어주는 거죠. 이렇게 여기까지만 해놓고 튀어나온 거는 그냥 가위로 잘라버릴 거고요. 이쪽을 뚫어서 바느질을 먼저 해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바느질을 다 했고요. 이렇게 와서 여기 D링을 부착했던 것처럼 동일하게 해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되면 휘어 붙였을 때 이 안감이 같은 길이로 잘랐음에도 불구하고 조금 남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조금 잘라내놓고 똑같이 해서 이렇게 되는 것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완성을 다 했습니다. 어찌됐든 전체 통으로 원처럼 만들어지는 게 있고 밑판 그리고 윗판 중간에 지퍼까지 완성이 되었고요. 이게 이 앞판 그리고 뒷판과 결합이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한번 준비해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완성까지 다 된 것을 붙여버리면 되겠죠. 우선 하나하나 붙여볼게요. 이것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쪽에 아까 하면서 표시를 해놨었는데 안 한 부분도 미리 표시를 해두면 좋습니다. 이 도안상에 보시면 지퍼가 어디까지 있는지 저희가 체크를 해놓은 부분이 있거든요. 위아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쪽 이 가려놓은 부분이 아래쪽으로 가게끔 해서 표시를 해두시면 되고요. 이쪽에 표시해 놓고 여기도 이렇게 표시해 두면 여기랑 여기가 나중에 이 연결 부위와 같이 맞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본딩을 해볼게요. 본딩은 이쪽에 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여기 파이프 심지가 있는 쪽이 아니라 바깥쪽 위주로 하시는 게 좋고요. 본드를 넓게 바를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뒤집었을 때 본드가 나오는 거를 떼면 되긴 하지만 처음부터 조금만 발라주셔도 생각보다 잘 붙거든요. 이쪽 같은 경우는 이 바깥쪽 한쪽에다가 본딩을 하시면 돼요. 자, 이거는 뒤집어서 붙여야 되는데 이렇게 붙이려면 붙일 수가 없기 때문에 뒤집어 줍니다. 이렇게 뒤집어 주시고 여기 경계선이 될 부분이라고 표시를 해둔 부분이 있거든요. 이 부분에 이것을 먼저 붙여줍니다. 이만큼 먼저 붙여주시고요. 그리고 반대편을 또 마저 먼저 붙여줍니다. 한쪽부터 붙이시는 것보다는 양쪽의 밸런스를 맞춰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고 나서 이쪽 가장자리 맞춰서 직선 부위 붙여놓고 여기도 직선 부위 최대한 가장자리 맞춰서 붙여놓고 여기도 붙여놓고 그 다음에 보면은 얼추 맞는 느낌이에요. 자, 여기 맞춰놓고 여기도 가장자리 최대한 맞춰놓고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반대편도 동일하죠. 이렇게 하고 나서 구멍을 뚫어버릴 겁니다.
어, 이쪽을 뚫을 때는 뒤집을 거기 때문에 이 올 그리프, 송곳 그리프를 쓸 겁니다. 그리고 보통 구멍을 두 개를 따로 뚫어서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같이 붙여서 한꺼번에 뚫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이렇게 잡고 나서 뚫으시면 되겠죠. 근데 이거는 바깥쪽이 기준이 아니라 이렇게 했을 때 이 심지, 어찌 보면 이게 파이핑 심지라고 보면은 이쪽에 최대한 가까이 이렇게 넘어가지 않게끔 뚫으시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상태로 이렇게 잡아보고 이 안쪽을 보시면 이쪽이 심지가 딱 물린 상태로, 아, 이 파이핑이 넘어가지 않은 상태로 이렇게 딱 바짝 붙는 거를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 상태로 뚫으시는 거죠. 이렇게. 그러고 나서 보시면은 이렇게 뚫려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 이게 뚫렸는데 이 안쪽을 보시면 여기가 뚫은 쪽이에요. 이쪽이. 이쪽 이제 이 뚫은 올 그리프가 나오지 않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뚫어주시면 됩니다. 잡고 앞뒤로 천천히 빼시고, 그 다음에 이거는 간격은 그리 중요하진 않아요. 걸쳐 놓고 잡고 꾹 누르신 다음에 뚫고 나서 이 뒤쪽에 나오는 라인 확인해 보시고 이렇게 뚫어 보시면 되고요. 잡고 꾹 눌러서 경우에 따라서는 조금 기울여서 뚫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이렇게 꾹 눌렀을 때 이 가죽의 단면이 얼마나 기울어지는지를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올 그리프, 송곳 그리프가 없으면 어, 일정한 간격으로 그냥 송곳으로 구멍을 뚫어서 바느질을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제가 이 올 그리프 쓰는 이유에 대해서 예전에 올려드린 게 있어요. 뒤집었을 때 이런 사선 그리프를 썼을 때는 이 뒤집은 안쪽에서 째진 느낌이 나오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뒤집는 거는 이 올 그리프를 쓴다고 보시면 됩니다. 잡고 뚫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곡선 같은 경우는, 자, 뚫고 나서 보여드릴게요. 곡선 같은 경우는 이 두 개짜리 가지고 뚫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여기서 잡고 이 기울어진 만큼 체크해 보면서 천천히 뚫으시는 거죠. 잡고 빼고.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잡기 어려운 경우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이 한 날짜리 송곳을 가지고 그냥 하나씩 뚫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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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뚫어서 전체를 뚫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전체를 다 뚫어 볼게요. 그리고 바느질 같은 경우는 어, 그냥 하면 됩니다. 뭐 폰이나 클램프 끼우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냥 구멍끼리 바느질 하시면 되고요. 이왕이면 안쪽 안감색과 비슷한 색으로 하시면 티가 나지 않게끔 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통 바느질 하듯이 하시면 돼요. 보통 새들 스티치 양쪽으로 바늘 세팅하고 왔다 갔다 하면서 하시잖아요. 그렇게 바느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쪽 바느질을 전부 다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 반대편도 동일하게 붙여서 뚫어서 바느질을 하시고, 이쪽은 엣지 코트를 칠해서 마감 처리를 해주면 되겠죠. 가죽에 가죽이다 보니 엣지 코트를 칠하면 되는데, 만약에 안쪽을 천이나 다른 올이 풀어지는 그런 것들을 쓰면은 이렇게 엣지 코트를 칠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는 가죽으로 이렇게 싸서 마감 처리를 해야 되는데, 어찌됐든 안쪽을 가죽으로 쓰는 기준에서는 그냥 엣지 코트를 칠하시는 게 제일 쉬우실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하고 이거는 뒤집어 버리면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